이제 우리는 하나, 어떤 어려움에도 험한 세상의 고통이 우릴 흔들어도 이제 우리는 하나, 우리 나누던 시간, 우리 마음속에 간절한 주님의 사랑, 우리 마음을 모아 우리 영혼을 담아 저기 하늘까지 들리게 노래할 때마다 가슴 속에 흐르는 예수님의 사랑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 온 세상 뜨겁게 했죠. 아직도 그대로.
유월 일일 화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전도합시다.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제사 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성전 앞에 있던 장애인이 치료되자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하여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복음을 듣습니다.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은 이 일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을 위협하고 붙잡아 감옥에 가둡니다. 외향적으로 보면 복음이 공권력에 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사도들을 가두었지만 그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은 구름처럼 늘어갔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은 자 중에 남자의 수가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 보기에 실패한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그 목적하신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베드로는 이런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그 믿음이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했습니다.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확실하게 알았기에 담대하게 선포하며 앞으로 나간 것입니다. 그러자 성령 하나님은 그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부흥을 주시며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치이고 눌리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했다면, 주님 의지해서 했다면, 복음을 위해서 했다면 실패란 없습니다. 사람 보기에 실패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갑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결과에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에 집중합시다. 극심한 반대로 복음 전하지 못한 사람에게 복음 전합니다. 금주 암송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회개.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품어주십니다. 오늘 내가 회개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 되어야 합니다. 때때로 기도할 때마다 받은 은혜는 어떤 것이 있나요? 감사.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전도. 전도는 복음에 빚진 자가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수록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오늘 나는 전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까? 사역. 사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어떤 것을 알게 되었습니까? 선행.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이 됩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떤 섬김을 행했습니까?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깨닫게 된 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오늘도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적 예배와 평일 개인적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의 인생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합심 기도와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 어떤 어려움에도 험한 세상의 고통이 우릴 흔들어도 이제 우리는 하나, 우리 나누던 시간 우리 마음속에 간절한 주님의 사랑, 우리 마음을 모아 우리 영혼을 담아 저기 하늘까지 들리게 노래할 때마다 가슴 속에 흐르는 예수님의 사랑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 온 세상 뜨겁게 했죠. 아직도 그대로지요. 변함없는 그 기쁨, 그 설레임, 그 사랑 우리 노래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거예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말아요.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은 우린 하나잖아요. 주 사랑 안에서 에클레시아여 영원히. 아직도 그대로지요. 변함없는 그 기쁨, 그 설레임, 그 사랑 우리 노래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거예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말아요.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은 우린 하나잖아요. 주 사랑 안에서 에클레시아여 영원히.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말아요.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은 우린 하나잖아요. 주 사랑 안에서 에클레시아여 영원히. 에클레시아여 영원히.